우리 영원, 영원한 소망이시며 삶의 반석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 앞에서 깨어있게 하시며 저희를 지켜보시며 저희로 하여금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순간순간 저희의 모든 생각하는 것과 저희의 마음속에 품는 것과 꿈꾸는 것과 또 저희의 모든 언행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을 비워드리오니 주께서 오셔서 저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저희를 온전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희를 채워주시며 저희가 늘 감사함과 또 담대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아버지 이 나라와 이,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또 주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올바른 삶으로 저희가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마디 말씀을 듣고 마음에 품으며 행하는 저희가 되게 되기 원하오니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부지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겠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맺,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을 때부터 고아를 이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눌 이 설교의 제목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욥기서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말하자, 말하자면 법정 용어로 최후 변론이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욥의 이 변론 뒤로는 엘리후라는 사람의 젊은, 이 젊은 사람의 말이 나오기는 하지만 어쨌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판단하시기 전까지는 더 이상의 욥의 발언은 없습니다. 판사가 판결을 내리기 전에 피고에게 마지막으로 말할 기회를 주듯이 욥은 지금 자신의 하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 자신의 마지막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이십구 장에서는 욥이 지난날 자신의 형통했을 때의 삶을 회상하면서 그때 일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삼십 장에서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무시와 비웃음을 당하고 있는 현재 자신의 처절한 상황에 대해서 절절히 묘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일 장은 전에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하였는지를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악한 욕망의, 악한 욕망과 탐심을 자신이 가져본 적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고요. 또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이십, 이십삼 절까지는 사회적으로 약한 자들에게 자신이 부당하게 대우한 적이 없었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자신의 마음의 동기가 늘 하나님 앞에서 순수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매사에 바르고 정직한 길로만 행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욥의, 욥 자신의 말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 절에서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겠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겠느냐고 하였습니다. 그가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또 육 절에서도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지, 아시기를 바라노라 하였습니다. 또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서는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느냐고 말하였습니다. 욥의 마음속에는 늘 장차 하나님께서 내 행위에 대해 물으실 때 떳떳해야 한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인드 때문에 그가 자신의 모든 언행을 조심할 뿐만 아니라 허탄한 생각을 하지 않고 또 악한 생각을 품지 않도록 자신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삼가하고 조심했던 것 같습니다. 욥의 이러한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잘 아시겠지만 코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의 앞에서라는 뜻이고요. 데오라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말은 쉽지만 나의 삶으로 그것을 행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어찌 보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 수만 있다면 말과 행동에 큰 실수가 없을 것이고 마음과 생각이 항상 올바르게 지켜질 것이고 가히 흠이 없는 온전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는 코람데오가 아니라 오히려 코람 호미네, 또 호남, 코람 포플로의 삶을 살기가 쉽습니다. 첫째로 코람 호미네, 코람 호미네가 있습니다. 코람 호미네란 before a man, 한 사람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그 사람을 의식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니엘서 삼 장을 보면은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높이 이십칠 미터의 금신상을 두라 평야에 세우고 모든 민족과 백성들과 관리들에게 금신상 앞에 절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라도 뜨겁게 타는 풀무에 던져졌습니다. 그 시대에 넓은 들판에 높이 이십칠 미터로 세워져 있는 그 금신상이 주는 위압감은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 신상을 쳐다보기만 해도 마음이 서늘해지고 오금이 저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싶습니다. 비단 느부갓네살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고대에 큰 제국을 세운 정복자들마다 자신의 이미지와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는 엄청난 크기의 석상이나 금신상 구조물을 세웠습니다. 마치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가 다 지켜보고 있다. 너희는 나에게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한다. 이런 생각을 주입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오직 절대 권력자 한 사람만 쳐다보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어찌 옛날뿐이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전 세계 정치 지도자들 중에는 자기 백성들을 이런 식으로 찍어 누르면서 자기 한 사람만 쳐다보게 하는 그러한 독재자들이 있습니다. 남녀노소 모든 백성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관료들이, 관리들이 오직 그 한 사람만 잘 보이고 그 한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군대 조직도 그렇고요. 또 공무원 조직도 그렇습니다. 큰 조직의 일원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최고 의사결정권자, 보스 한 사람에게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인정받는, 잘 보이고 인정받는 그런 것이 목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조직들 중에서 큰 조직일수록 정상에 서 있는 한 사람을 향하여 충성을 다하기도 하고 또 잘 보이려고 아부를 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람 호미네, 한 사람 앞에서의 삶인 것입니다. 둘째로 코람 포플로가 있습니다. 코람 포플로라는 것은 before the crowd, 사람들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항상 의식하며 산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대부분 자기 잘난 맛에 살게 되었지만 옛날에는 그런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가족 공동체, 또 소속된 마을, 그리고 지역이나 어떤 무리들 가운데서 낙인이 찍히고 사람들 눈밖에 나게 되면 제대로 살아가기가 불가능했습니다.
다수의 정서를 거스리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낙인이 찍혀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외면을 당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아마도 욥의 경우에도 이런 사회적인 낙인이 찍혔기 때문에 자신이 알고 지냈던 사람, 어, 지인들로부터, 이웃들로부터, 그리고 심지어 그 사회 불량자들에게 이르기까지 조롱과 모욕을 당하고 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심지어 가장 친하던 친구들에게까지 부당한 대우를, 부당한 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분명히 큰 죄를 지은 것이다. 이런 사회적, 사회적인 낙인이 찍힌 것입니다. 전통적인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두려워, 두려워하는 일이 어떤 것이냐 하면 행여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나쁜 평가를 받지 않을까, 사람들에게 잘못 보여서 짓밟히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가장 원하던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어, 칭찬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표가 나고 어, 좋은 의미로 표가 나고 돋보이고 사람들에게 떠받들여지는 그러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 앞에서 사는 사람들의 특성인데요. 쉽게 말해서 허영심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위선적인 행동을 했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지적하신 것은 특히 세 가지였는데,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그리고 금식할 때 이런 위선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고요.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금식할 때도 금식하는 척 사람들에게 티를 내지 말라고 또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이 세 가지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있어서조차 다른 사람들을 의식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 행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구제하는 척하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는 척하고, 또 금식하는 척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사람 앞에서 자신의 의를 행하는 행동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 앞에서 이런 것을 행할 때 받을 것이 있다면 사람들 앞에서 뭔가를 받을 뿐입니다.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기 받을 상을 다 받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않으십니까? 셋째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삶이란 이런 것입니다. 홍수 심판의 때에 노아는 하나님께서 아직 전혀 일어날 기미조차 없는 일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라고 그런 지시하심을 받았을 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온 세상이 그에게 하나님 심판? 하, 그딴 게 어디 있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비웃었지만 노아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경외함으로 하루하루 성실하게 그 어마어마한 방주를 꾸준히 준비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그는 믿음만으로 세상을 정죄하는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차이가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야곱의, 야곱의 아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을 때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라고 말하였습니다. 보디발 집의 안방 은밀한 곳에서 그 여자와 단둘이 서 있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을 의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 시대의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것 같이 하여 바라보면서 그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다 견디어냈습니다. 그가 그렇게 자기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과 배신과 반역을 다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기 앞에 계신 분처럼 바라보고 그분과 대화하고 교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오 왕은 삼십 일 동안 자신 말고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릎 꿇거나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는 그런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지겠다는 그러한 잠정적인 긴급조치를 발효시켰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신의 집으로 들어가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활짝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자신이 어떤 처벌을 받게 될지 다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행할 일을 늘 하던 그대로 행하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이, 이런 삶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란 한편으로 평상시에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그런 사람이 없을 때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대한 그것을 말합니다. 코람데오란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과연 누구인가? 이것을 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가 누구 앞에서 살고 있는지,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어느 누구들 어, 내가 과연 어느 누군가를 의식하며 사는지, 아니면 아무도 의식하지 않고 내 잘난 맛에 사는지, 그 차이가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란 다른 한편으로는 또 가장 위기의 순간에 시험을 겪고 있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순간에 내가 과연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내는 시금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모세와 다니엘도 그랬듯이 인생의 가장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결정적으로 드러나면서 그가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인정되느냐, 아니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천길 낭떠러지로 추락하느냐, 아, 그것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욥이 당하고 있는, 어, 지금 당하고 있는 그 시험은 어쩌면 그의 의로웠던 삶이 사람들 앞에서 잘 보이려고 한 행동이었는지, 아니면 그런 것들과는 무관하게 하나님을 의식하며 행한 삶이었는지를 어, 드러내는 시금석이 되었을 것입니다. 네가 과연 지금까지 보여준 것이 사람에게 좋은 평판을 얻으려고 한 것이었느냐, 아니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행한 삶이었느냐, 바로 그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겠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겠느냐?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지, 아시기를 바라노라.
지금까지 욥의 울타리가 되어주었던 모든 것들이 다 제거가, 제거가 되었을 때, 그렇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왔고 지금 이 순간도 그분만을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 이렇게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이십, 백삼십구 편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아시오니 나의 모든 길과 나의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 세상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한 번도 죄를 지어보지 않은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떨치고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늘 그렇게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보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실수와 실패와 죄 자리에서 영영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회복과 승리의 관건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회복하는 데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하고 계셨으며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꿈꾸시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의 축복의 말씀으로 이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묵상하시면서 자신을 살펴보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